국악이 좋아서 소리로서 남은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문철기 님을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표시요?
안 되슈?
우리 이 고사하는 직구는 30년 된 친구입니다. 판소리 3요소 또 다른 3요소도 있죠. 소리꾼 있고 고수 있고 또 한 관객이 있어요. 둘이 오면 연습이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네, 오늘은 공연인데 소리라는 게 이게 매일 달라요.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워낙 힘든 공부라 여러분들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아시죠? 뭔 말인지 아시죠? <laughs> 이게 충청도하고 전라도, 경상도 다 달라요, 사람들이. 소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적벽가 중에서 사람들 막 죽어나가는 적벽대전, 적벽강 불 지르는 대목, 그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조 허허 웃으며 대답하되 풍지의 일양이 시생하니 희구 동남풍가 의심 말라 분부하고 황개 약속을 기다릴제. 그때요 오나라 황제는 이시관은 건 아니고 장룡하긴 기상은 상승돈 높이 달아오강용을 바람을 맞춰 지국 총소리하고 옛날에 따라오니 초조 아보 이하야 장줄다려 이른 말이 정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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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아라. 항공벌기 나를 위하여 영초 만일실고 자기놈도 정무가 정무가 내보아라. 아하, 히히, 애로건니. 이 보령도 추임새가 짠디. 우리 홍성이나 뭐 비슷하네. 농담이요. 정욱이 여짜오되 훈량을 실은 배량이면 선체가 온중얼디 둥둥실로 빗도 요요하고 법료하니 만일 그 속에 간계가 있을진대 그때는 어찌 회피하오리까? 조조가 이 말에 의심이 나서 그래 그래 그렇겠다. 네 말이 당연하니 문빙 불러 방생하라. 문빙이 우뚱 나서 저기 오는데 어디 빼요? 우리 성상님 영전에는 지난을 하지 말라진다. 마 지금 뜻밖의 사랑 결혼하기 문빙마저 떨어지고 만개 화선이 도합 신기전과 땡땡 나발 소리 붕붕 내고 치며 좌우각선 부대 동남풍의 배를 모아 들고 달려든 한 번에 물이 다 천리가 광산이 무너지고 구덩구리 다 우와 우리와 박기란도 세 번을 불러오시니 과연 중창 무성 물결 중전선선 돋대 와직든 용총할 때 사옥대 구주 사판다리도 파대 하나 다구대가 그래요. 기치 장막 쪽쪽 다양한 당파장과 깨어진 통로구거말장 바람새 나월 금부신갱다리 횡그렁 횡그렁 말을 쳐저 산산이 깨어져서 풍파강상에 화왕이 수만 강산이 간 곳이 없고 적벽강기 이끄는 길 불빛이 난리가 아니냐. 가련을 쏜 백만 군병은 날도 깨져 못하고 꼼짝달싹 못하고 숨 맥히고 기 맥히고 살도 많고 장에도 찔려 앉아 죽고 서서 죽고 울다 울다 죽고 밟혀 죽고 맞아 죽고 애타 죽고 성내 죽고 덜렁 거리다 죽고 목창달 각살에 맞아 부여 부부 맞아 죽고 마사져 죽고 찢어져 죽고 진실로 죽고 재담으로 죽고 무섭게는 빠져 섭빠져 등 터져 오산 읍사 몰살하야 다리도 작지 부러져 죽고 버늘하고 죽고 이가리 죽고 함부로 덤부로 죽고 때때 그르르 둥글다 앞불사 낙상하야 가사 방화 두 다리가 죽고 실없이 죽고 가위 없이 죽고 어이 없이 죽고 꿈꾸다가 죽고 어떤 놈은 더 큰 놈은 입에다 물고 죽고 또 한 놈은 콧대 끝으로 뿍뿍뿍뿍 기어 올라가더니만은 아이고 하나님 아들 삼대독자 외아들이요 제발 독온 살려주오. 비나물에 푹 덕담에 또한 놈은 회전으로 퉁퉁퉁 나가더니만은 고향 쪽을, 고향이 어디세요? 서울이요? 서울 쪽을 보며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부조자식은 할 일 없이 죽습니다. 언제 다시 입에 오리까. 비다보다 푹 덕간에 파가라라라라라. 또 한 놈은 그 통에 한가원 지라고 시조를 여기 옆동네 내포 시조를 방안잘 매다가 줬고 즉삼불사 태 소중 깊은 불에 사람을 모두 다 국수 불듯 타라 불려 적극조 종개암동 앞날개 그러고 독반을 적극 동반에 떠나갈지 일등 면장이 쓸 애가 없고 알렌 장수가 무용이라거라. 공전하는 소리 여기서도 피가 나라, 저기서도 피가 나라. 허저장유 소왕 등은 조조를 보위하여 전방지축 달아날제 황제 하연 무릅쓰고 쫓아오며 외는 말이 붉은 옹포 입은 놈이 조조니라. 도망말 이겨가라. 선봉대장 병계라. 호토하니 조조가 황급하여 붉은 옹포를 훨씬 벗고 군사절 입을 아사 쓰고 다른 군사를 가리치며 창조 저기 간다. 저기 수염 치놈이 조조니라. 조조가 황급하여 붉은 긴 수염을 걷어차고 와드득 와드득 튀어듣고 개털 털 도망한 장조화를 급히 쏘니 황개마저 모래가 푹 거꾸러져 상하니 동이나라를 살려라 한동을 급히 건 선배여 본진으로 보내랄 적에 조정진 이거 봐야 말을 거꾸로 잡아 타고 가자 가자 어서 가자 갔다 가면은 똥 싸겠다 여봐라 정우가. 예, 추윤우숙기 축지법을 못하는 줄을 알았더니만은 오늘 보니 축지법도 알아보다. 이 말이 왜 올려졌니 이래야. 앞으로는 아니 가고 적벽강으로만 우두든 우두든 아니 이거 웬일이냐. 저목이 어쩌고 내 승상님 말을 거꾸로 탔어. 언제 옳게 타갔느냐. 말보가지만 빼어다가 얼른 뒤에다 꽂아라. 나 죽겠다. 어서 가자. 아이고 아이고. 상상중주 도망을 발제 세만 날아가도 병인가 의심을 하고 낙염반 버섯 떨어져도 주병인가 의심을 할제 엎어지고 자빠지면 오진산 험한 길을 반생반사 도망을 간다.